그 개인회생 절차 진행 중에 폐지가 돼가지고 신용회복위원회에 이제 이 신용회복 신청을 할 때, 즉 개인 워크아웃 신청할 때 준비할 서류가 뭐냐? 일반적으로다가 이제 개인 그 회생을 하게 되면 이제 채권자 목록이 이제 그 작성이 되잖아요. 가장 정확하죠. 뭐 언제 돈을 빌렸고, 언제가 남았고, 채권자 주소가 어딘지 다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일단은 그 신용회복위원회는 이제 그걸 데이터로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거든요. 가장 정확하니까 그 채권자 목록을 가져가시고, 만약에 이제 그 채권자 목록이 안 돼 있으면은 거기 관련 자료, 뭐 채무가 증빙되는 자료, 뭐 독적장이 됐든 이런 부분, 그리고 이제 그 추가로다가 추가를 했으면 추가 관련 그 채무 증빙 자료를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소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 회생 신청할 때 이제 그 기재된 부분 그대로 이제 그 이 데이터를 좀 준비해서 가져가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직장이 이제 변화가 없다는 조건으로 했을 경우에 재직증명서 같은 경우는 뭐 새로 이제 발급받으면 되고, 등본 또한 최근 거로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 신용회복위원회하고 개인 워크아웃에서 재산 부분에서 그 이 신용회복위원회는 보험이라든지 퇴직금 부분은 사실 그 재산 관련해서 이제 그 이 자료를 제출하라고 하지 않거든요. 개인 회생은 뭐 당연히 그 이 제출하라고 하는데, 개인 워크아웃은 이제 그런 게 없어요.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경우는 급여생활자라든지 뭐 그 이 개인 사업자처럼 등록 업무라든지, 그다음에 자기가 이제 집을 소유하고 있으면은 부동산 등기부 등본 같은 거를 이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. 다 최근 거로 하시면 되고요. 뭐 임대차 계약서라든지 이거 똑같이 이제 사본 가져가시면 되고, 무상거주 같은 경우는 무상거주 확인서, 그다음에 지인 같은데 그 무상거주지만 무상거주로 잘 안 써주고 있으면 뭐 주거 사실 확인서라든지 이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심사역이 가끔가다 신용회복위원회 심사역이 신용회복위원회 그 담당하시는 분들 심사역이라고 이제 하거든요. 그 심사역이 이제 그러면 개인회생 그 진술서 같은 걸 좀 달라 그래요. 왜냐면 채무 중대 사유 좀 알고 싶다고 하거든요. 그럴 경우는 그 개인회생에서 제출한 그런 그 긴 걸 가져가기보다는 좀 손으로 썼든 뭐 간단하게 A4 용지 한 장 정도로 해서 제출하시면 되고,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개인회생 진행 중에 기각이 됐다든지 또는 그 이 폐지가 됐으면은 반드시 기각 결정문이나 폐지 결정문을 꼭 가져가셔야 돼요. 그걸 안 가져가시면은 받아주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등본이나 초본 같은 경우는 팩스를 보내주거나 이러면 되는데, 스캔돼서 파일을 보내주거나, 그런데 개인회생 그 개시 결정문, 폐지 결정문이 없다든지 기각 결정문이 있으면 접수 자체가 안 돼요. 접수 자체가 안 되니까 반드시 폐지 결정문이나 그 개시 결정문을 가져가야 두 번 걸음을 하지 않습니다. 이상입니다.